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이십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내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화요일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앞서가시며 저희들을 말씀을 통해서 이끌어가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로만 살도록 하려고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공급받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잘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시고 또 깨달은 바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과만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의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자, 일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 태어나면 잘 성장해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는 계속해서 들어가는데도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행동하고 있으면 부모의 근심거리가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태어났습니다. 교회가 여기저기 세워졌습니다. 에베소 지역에도 바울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물론 교회가 처음에 세워졌을 때는 대부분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행하던 습관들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세상에서 섬기던 우상을 여전히 섬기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들, 물론 교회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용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 믿음이 어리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교회가 설립된 지 해가 거듭할수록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을 주님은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하는 겁니다. 범사, 즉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에게까지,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길 주님은 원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모습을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보일 때까지 자라가길 주님은 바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루하루 사는 동안에는 허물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언제 그 허물을 깨닫게 됩니까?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빛을 비춰주실 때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깊은 은혜의 바다에 잠겨보면 그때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허물을 깨달을 때 조금씩 성화의 단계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예배를 통해 더욱 주님 닮은 거룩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허물을 발견하고 성화되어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교회가 점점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사는 겁니다. 자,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합니다. 자, 일 절을 보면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답게 자라는 모습을 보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모습이 자라는 모습이라는 겁니까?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성령의 열매 중에 겸손과 온유한 삶을 사는 겁니다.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겁니다. 그런데 용납하기 위해서 오래 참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이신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겸손과 온유 아닙니까? 여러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과 비슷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신 자답게 사는 삶이 어떤 삶이라는 겁니까? 날마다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사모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역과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혀야 삼 절 말씀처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게 되고 교회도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며 살아감으로 영적으로 자랄 뿐만 아니라 교회도 더욱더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로 맡겨주신 일에 충성하는 겁니다. 자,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에 충성할 때 교회는 자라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당시 에베소 교회는요, 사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그리고 복음 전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또 목사와 교사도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처럼 교회 안에 다양한 사역자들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결론적으로 말씀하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이처럼 사역을 세분화시키셨다는 겁니다. 교회를 자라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의 간절한 소원은 다름이 아니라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하루하루 교회가 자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믿음도 하루하루 계속해서 자라가는 겁니다. 교회 안에 각 지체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결국 교회가 영적으로 성숙해지길 주님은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주님은 우리 교회의 모든 지체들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각자 맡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는 겁니까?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보면 가장 사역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헛된 말들입니다. 이상한 말들을 해서 주의를 하는 사람의 힘을 빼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도 일을 못하게 만들고 자기도 일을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침체시켜버리는 겁니다. 이것을 십사 절에 보니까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을 어린아이의 일이고 사람의 속임수이고 간사한 유혹에 빠지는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린아이 시절이나 하던 행동을 이제 버리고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라. 그래야 교회가 자라가게 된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이 무엇입니까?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자라게 하고 믿음이 자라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 찬양과 기도를 통해 더욱 믿음이 성숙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기도할 것은 하나님, 성령의 열매를 날마다 사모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맺으며 살아감으로 영적으로 자라게 하시고 교회도 든든하게 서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삶 가운데 어린아이의 일을 이제는 버리고 묵묵하게 맡겨진 일에만 충성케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계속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함께 가는 교회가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기도와 전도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에 있는 이시온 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 선교사님들 가정가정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